안녕하세요, 타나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제가 지난 칠월 이십삼일 날 구매해서 현재까지 잘 쓰고 있는 홍미노트 내돈내산입니다. 약 삼 개월 사용 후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. 이 폰은 제가 업무용으로 서브폰으로 구매를 한 건데, 저처럼 네, 서브폰으로 쓰려고 하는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, 자, 어, 좀 각설하고 바로 본론부터 얘기하면은 서브폰으로 얘를 살만한 가치가 있는가? 어, 저는요, 어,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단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게, 통화를 주된 목적으로 쓰는 분이라면 말리고 싶어요. 자, 그거 하나 빼고 나머지는 다 괜찮습니다. 왜냐하면 이 음이 많이 새요. 실제로 이 홍미노트 텐 프로에 대해서 리뷰를 검색해 보시면 많이 확인이 되는 게, 이 통화음이 볼륨을 가장 작게 하고 통화를 하는데도 마치 스피커폰 소리 작게 해놓은 것처럼 다 들립니다. 네, 그래서 저는 통화를 할 때 항상 이어폰으로 그 버즈, 네, 연결해서 쓰고 있는데, 그거 말고는 뭐 인터넷 한다든지 카메라, 네, 이런 것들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인터넷도 빠릿빠릿해요. 뭐 이렇게, 자, 두 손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, 자, 에스 이십랑 비교를 했을 때 이렇게 돼요. 뭐 인터넷하고 그러는 거는 크게 저거 없어요. 충분합니다. 이 정도면. 이 인터넷을 할 때 제가 그 삼성보다 또 하나 만족도가 높은 게, 어, 뒤로 가기, 네, 백 기능이죠. 이렇게 밀면 돼요. 이렇게 화살표 보이시죠? 네, 밀면 뒤로 갑니다. 네, 삼성은 그게 안 되잖아요. 그리고 여기도 이제 물론 샤오미가 많이 따라하긴 하는데 아이폰처럼, 네, 이렇게 똑같아요. 아이폰하고. 네, 요건 이제 설정해서 바꿀 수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게 쓰고 있어요. 삼성에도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, 아, 그리고 통화는 브이오엘티이 됩니다. 지금 와이파이로 해놔서 그런데 요걸 끄게 되면은, 네, 여기 보이시죠? 브이오엘티이. 전화, 인터넷, 어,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게 이 카메라인데, 카메라 나쁘지 않아요. 어, 얘도 이제 울트라 기능 백팔 메가, 네, 일억 화소죠. 어, 요렇게 홍보는 하는데 실제로 써보면 아무래도 이 갤럭시, 네, 이 울트라하고 굉장히 비교가 됩니다. 근데 이 폰의 가격을 생각하면 저가고, 네, 그냥 있다 요 정도로만 어, 생각을 해야지 만족하고, 네, 써야지. 뭐 굉장히 뭔가를 기대하면 아무래도 실망이 좀 큽니다. 근데 저는 한 가지 이 에스 이십보다 더 좋게 생각하고 자주 쓰는 기능이 있는데요. 뭐냐면 첫 번째가 이 접사 기능입니다. 접사. 초접사가 있어요. 여기 보면은 초접사. 네. 요걸 하게 되면은 굉장히 가까운 지근거리에서 매크로죠. 어, 찍을 수 있다. 뭐 이백 메가라고는 하는데 어쨌든 재밌어요. 실제로 찍어보면 징그럽고, 요즘에 그 아이폰에서 그 기능 재밌게 사람들 많이 생각하는 것 같은데, 네. 어쨌든 이 에스 이십에는 없는 기능이니까. 그리고 색감이 얘가 조금, 어, 좀 더 제가 서, 좋아하는 색감이에요. 삼성폰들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메라가 굉장히 밝게 나옵니다. 네, 근데 얘는 적당하게, 음, 색감이 이제 그래서 좀 좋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동영상 같은 거 찍을 때 이 프로에서, 자, 여기 프로에서 그 로그 촬영이 되기는 해요. 동영상 같은 거 로그 촬영 되고, 사진 같은 경우에는 그 로우 파일 다 되는데, 저는 이게 솔직히 유의미한지 모르겠습니다. 있기는 한데 실제로 써보면 이게 정말 맞는 건가 싶어요. 네. 아무튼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음, 그래서 결론은 카메라 기능이 별로냐? 어, 쓸만해요. 네, 가격 생각하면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어, 물론 더 좋으면 좋겠지만 쓸만하다. 그리고, 어, 통화, 인터넷, 카메라, 문자, 그리고 뭐 어플 같은 거 다 되고, 네, 서브폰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요 정도만 쓰다 보니까 저는 만족도가 요 정도면, 어, 괜찮은 거 아닌가 생각해요. 물론 게임 같은 건 안 써, 안 해봤는데 제가 게임을 안 해서, 어, 그거는 이제 다른 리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적당히 잘 되는 것 같아요, 보면은. 아, 그리고 어떤 분들 이 여기 지문인식이 좀 별로라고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자, 예를 들어서 바로 되죠? 자, 잘 됩니다. 그리고 요 얼굴 인식하는 거, 네, 요렇게 살짝 갖다 대면 바로 되죠. 제가 지금 요렇게 하고 봤는데 열리죠. 어, 이런 것들은 뭐 다 편하게 돼 있고, 아, 그리고 저는 이거를 정가인 삼십만 원 정도로 산 게 아니에요. 그 쿠팡에서 박스 개봉했던 A급 중고 이십사만 원에 구매하다 보니까 어차피 뭐 이십만 원대에 산 거고, 그래서 만족도가 또 남들보다는 음, 높을 수도 있습니다. 그것도 여러분들 감안해서 구매하실 때, 어, 저는 뭐 중고나라 이런 데서 사느니 쿠팡에서 중고 올라올 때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구매를 했어요.
이상 실제로 삼 개월 사용하고 난 후기를 좀 들려드렸는데, 어, 아직까지도 이 홍미노트 십 프로 구매를 고민하는 분들 꽤 계신 것 같아요. 궁금하신 분들, 어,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. 혹시라도 제가 다루진 않았지만 뭐 이런 게 궁금하다, 저런 게 궁금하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달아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하테나였고요. 저는 다음에, 네, 다음에 조금 더 좋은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.